안녕하세요, 모두찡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해외 로스트아크의 5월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지만 큼지막하게는 디트 발탄이 주 업데이트고 해외 유저들이 재료에 허덕일 때 굉장히 원했던 도전 가디언 토벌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한참 폐사 구간으로 부족한 재료로 굉장히 힘들어했을 때 해외 유저 입장에서는 도가토가 없다는 점이 의아한 반응이었는데 이제는 어느정도 유저들이 가디언들을 겪어봤을 것이고 적절한 333 그리고 3 4개의 각인을 맞춘 상태로 좀 더 원활한 클리어를 기대한다면 지금 나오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벨페가 되었던 내역이 굉장히 빠르게 해외에 적용이 되었다는 점인데 한국에서 밸런스 패치가 이미 끝났고 또한 디트가 개편된 버전으로 출시를 하게 되니 벨페 포함이 된 것도 당연하지 않았나. 해외도 늦춰질 이유는 없었겠죠. 그리고 이젠 거의 해외 서버는 군단장만 없는 한국 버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러가지 편의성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었는데 생각보다 이 편의성 패치에 대해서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편의성 패치의 top3를 꼽아봤는데 해외 유저들이 꼽은 편의성 패치 중 3위는 바로 현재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Alt-Q의 통합 던전 메뉴입니다. 원래 로스트아크는 컨텐츠를 하려면 각 마을에 배치되어 있는 곳으로 가서 직접 해야 입장이 가능했었죠. 지금은 현재 뭐 어디에서든 Alt-Q만 누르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물론 편의성이 좋아진 건 부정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항상 바글바글했던 그 카던과 가디언 토벌 근처의 유저들을 많이 보기에는 현재 어려운 점으로 낭만이 사라진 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 들어간 거 큐브 보스러쉬도 좀 조그맣게 추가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2위는 혹한의 안식처 그리고 짙은 안개 능선 맵에 바로가기를 추가했습니다. 댓글에 축복받은 변화라고 이렇게 써줬는데 이것도 뭐 작다고 할 수는 있지만 하나의 큰 개선이죠. 해외에서도 간간히 언급이 되던 주제였고 당장 어제까지만 해도 이 맵의 불편함에 있어서 영상이 올라왔었습니다.
Mr. McMahon, we have a problem else.
I have a problem. What are you talking What do you mean?
Mr. McMahon, we have a problem. They're in the parking lot. They're here.
You stay here! You stay here with Stephanie! You take me to him! Take me to the son of a bitch! Take me to him! Come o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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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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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here's the son of a bitch? Where is he? Where are they? God, where are they?
그리고 한국 커뮤니티에서 여기 지름길을 만들자며 진지반, 재미반으로 올라오던 의견들이 이걸 그대로 반영해서 개선이 되었죠. 그리고 현재 해외 유저들도 편하게 벨가누스보다는 요호를 많이 잡는 추세이고 앞으로 나올 쿤겔과 카렐리고스에 있어서는 굉장히 희소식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1위는 이름이 같은 두 개의 액세서리를 동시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응으로는 이 편의성 패치가 벌써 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다. 진짜 이건 대박이고 예상하지 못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밑으로 다들 놀란 반응인데 아, 이건 진짜 갓 패치죠. 이 부분에 있어서 대부분 많은 유저들이 불편함을 느꼈을 겁니다. 저도 뭐 세팅하다가 동일한 이름의 악세를 사서 페온을 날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심지어 디버프도 고려해야 하며 그리고 이런 실수는 악세를 이미 구매를 한 후에 알게 되는 상황이라 또다시 그 디버프에 맞는 다른 이름의 매물을 찾으려면 진짜 똥줄 탑니다. 그래서 뭐 한국이나 해외나 똑같은 사람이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불편함을 느꼈기에 이 편의성 패치가 대부분의 추천을 받은 1위로 제일 만족스러운 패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규모 패치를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전체적으로 군단장 아바타들을 제외하고 한국 서버와 많이 비슷해졌고 앞으로 개선되는 편의성 패치도 빠른 시일 내에 해외에 적용이 되면서 나중에 뭐 재미삼아 말만 그랬지 정말 일어날 일일지는 모르겠지만 군단장 혹은 그 이후의 상위 레이드서부터 한국과 동시에 글로벌 출시가 한 번에 이루어져 전세계 유저들이 하나의 레이드를 같이 맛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언젠간 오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와 행복 회로를 돌려봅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외 스트리밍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협정 세계시 기준으로 오전 7시, 한국은 오후 4시부터 4시간 동안 점검이 있을 예정이니 대략 8시 이후로 본인이 좋아하는 해외 스트리밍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많은 업데이트가 4시간 만에 이루어질까도 의문이고 연장 점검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뭐 잘해주겠죠. 저도 곧 보러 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